같네요. 아직도 눌러준 것 같아. 아니, 이거 안에 불 켜놨는데? 야, 125년 됐어. 끝. 마차도 쫙 있고. 이야, 나중에 타봐야지. 근데 지금 혼자라서 굳이 타고 싶은 생각도 별로 안 들고. 끝. 전 1년 1개월 전에, 코로나 전이 아니지, 코로나 후지. 그때 아직 여기 마스크 쓰기 전에 3월 말에 충분히 왔었는데 이 돌에 딱 올라갔지. 야, 이 바위 이름이 있을 텐데 모르겠다 이름. 야, 파크 여기 돌 이름인데 돌 이름 모르겠어. 너무 예쁘죠? 그 산 위스키인데 맛이 좀 별로. 근데 오늘 좀 괜찮아 또. 금방 19금인가 역시. 안 끝. 어? 먹으면서 위스키는 지금 옆에 있고, 위스키는 지금 나는 내 가방에 위스키도 있고, 새우깡 뜯으면서 센트럴파크 경치 구경. 날씨 너무 좋다. 바람 살짝 부는데 여전히 바지는 반바지인데 위에는 바람막 입고 와서 즐거운 좀 보내주십니다. 끝. 절벽인데? 이거? 떨어지면 위험하겠다 이게. 오씨. 오. 되게 안 가고. 내 가방 가야겠다 이제. 추워. 그늘져가지고 갑자기 그늘져가지고 한입 먹으러 가야지. 아, 끝. 이제 놀고 여기 1시간 동안 새우깡 먹고 핸드폰 보다가 위스키 마시고 다음에 올게. 안녕. 여기 커피에서 트레인 3번 타고 내려와서 여기 왔어요. 브라이언트 파크. 브라이언트 파크 크게 봐야지. 그래, 센트럴파크는 추웠는데 브라이언트 파크는 따뜻해가지고 센트럴파크는 강가. 아니 여기 도심 속이라서 산바람도 안 불어서 좋네. 아, 좋아.
여기 훨씬 낫네. 토니버거 그리고 이거를 픽업해서 브라이언트 파크에서.